수많은 사람들과 차의 행렬로 북적거리는 타이페이 시와는 달리 대만 곳곳에는 아직까지도 깊은 산이 많습니다. 좁은 섬나라지만 3,000m를 치솟는 높은 산맥이 가로지르고 있어서 문명의 손길이 닿지 않는 자연님이 그대로 남아있는 곳입니다. 길도 제대로 나 있지 않는 이런 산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고산족, 대만의 원주민들입니다. 7세기경 한족이 중국 본토에서 건너오기 몇천 년 전부터 이미 이곳에 정착해서 살아온 이들은 과거 대만의 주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고산족의 인구는 대만의 전체 인구 2천만 명 중 2%에 불과합니다. 대만의 급격한 경제 성장은 고산족의 삶에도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빈집이 늘어가는 것도 그런 변화의 하나입니다. 젊은이는 없고 노인들만 있는 마을로 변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젊은이들에겐 평지가 맞을 거예요. 하지만 난 산을 떠날 수가 없어요. 한 번도 이곳을 떠난 적이 없으니까요.
사람들이 도시로 빠져나가자 고산족만의 전통적인 생활 방식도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수천 년간이나 이어져 내려온 원주민들의 혈통과 풍속을 더 이상 지켜나갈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토착민들은 정부에 길을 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길이 나면 사람들이 고향으로 되돌아올 수도 있고 도시로 떠나려는 사람들의 수를 줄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원주민 신문을 발행하고 있는 타이팡시는 이 운동의 열렬한 후원자입니다.
이 신문을 통해서 우리 고산족들의 생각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려지길 바랍니다. 아울러 도시에 나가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들의 전통적인 자연 철학을 소개할 수 있으면 더 좋지요.
고산족은 동물과 대지를 숭배하는 정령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산족의 생활 전체를 지배하는 이 신앙은 자연과 밀접히 연관돼 있기 때문에 도시화된 생활과는 거리가 멀 수밖에 없습니다.
평지에서는 우리 문화가 잊혀집니다. 어린이와 젊은이들은 우리 전통에 대해 아무것도 모릅니다. 우리 전통을 무시하죠. 장래가 걱정됩니다.
이런 우려는 도시에 나가 있는 사람들일수록 더 심한 편입니다. 고산족 부모 중엔 자녀들을 고산족 특수학교에 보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모국어를 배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죠.
이 학교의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집에 가면 중국어 대신 모국어를 쓰도록 가르치고 있습니다. 중국어만 쓰면 모국어는 사라질 수밖에 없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많지는 않지만 고향으로 다시 돌아오는 고산족들도 있습니다. 선조들이 쓰던 돌집을 수리하고 있는 이 사람들 중엔 한족 중심의 대만 사회에 끝내 적응을 하지 못한 사람들도 있지만은 고향이 그리워 찾아온 사람들도 있습니다.
도시에서 살 때 항상 여기 생각을 했어요. 고향으로 돌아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곳은 제 생활, 제 존재의 근원입니다. 이제서야 제 삶의 목적을 이룬 느낌입니다.
최근 들어서는 고향으로 다시 돌아오는 젊은이들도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숫자는 앞으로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자신들을 도시로 유혹했던 물질적 풍요란 것이 자신들의 전통과 삶의 터전마저 파괴시킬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산족의 뿌리 지키기, 어쩌면 원주민에 대한 차별과 냉대가 계속되고 있는 대만의 현실 속에서 고산족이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일지도 모릅니다.